네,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아침에 찬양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으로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볼까요? 이렇게 고백해 볼게요. 당신은 그 자체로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옆에 존재하는 그 자체로 아름답고 소중한 사랑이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으로 또 인사 안 할 수 없죠. 당신의 장점을 좋아하지만 단점도 사랑합니다. 따뜻한 눈으로 인사합니다. 네, 왠지 어색해 하시는 분들도 아직도 계신 것 같아요. 매주 하는데도 어색해 하시면 안 되겠죠. 장점까지도, 아니 단점까지도 품고 사랑할 수 있는 아름다운 관계, 아름다운 동역자가 우리 한빛교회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너무나도 혼란스럽습니다. 코로나19로 시작된 세계적인 혼란은 유럽에서 일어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과 중동에서 일어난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으로 극에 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많은 자연재해들이 지구촌 곳곳에서 일어나면서 혼란과 어려움은 가중되었습니다. 국내적으로는 계엄과 대통령 탄핵 정국이 계속되면서 정치와 경제, 사회, 외교 등 모든 부분들이 너무나도 어려움을 겪고 있죠. 그리고 최근 들어 전국 곳곳에서 번진 이 산불로 인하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는지 모릅니다. 이런 가운데 과연 교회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교회가 할 일은 무엇인가 진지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선지자의 글을 통하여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가 어떤 책임과 사명을 다해야 할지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포로기를 끝내고 다시 유대로 돌아갈 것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먼저 40장 1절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외칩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지금 하나님이 위로하시고자 하시는 그 대상은 누구일까요? 그들은 주전 586년 이후에 바벨론 포로 상황에 있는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성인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시련과 고통의 포로 생활은 무르익자 하나님은 이제 그들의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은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에서 인도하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의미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이 해방의 구원을 이루실 것이라는 그런 기대와 소망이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나타난 이스라엘 역사에서의 가장 대표적인 두 사건을 꼽자면 애굽에서의 해방과 바벨론에서의 해방, 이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사건은 이스라엘 역사의 두 기둥과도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관계의 시작은 출애굽 사건으로부터였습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야훼라는 이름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는 일에 여러 초자연적인 능력들을 보여주셨습니다. 10가지 재앙을 내리셨고요, 홍해의 길을 내어서 광야로 탈출할 수 있도록 도우셨습니다. 애굽의 군대를 홍해에 수장시킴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을 온 천하에 드러내는 그런 일들을 보여주심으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절기를 통해서 출애굽 사건을 해마다 기념하게 되었습니다. 신약 시대에 와서 이 출애굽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의 표상이 되었고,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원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외치는 하나님의 바벨론에서의 구원 계획은 과거의 출애굽보다 더 놀라운 사건이 될 것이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가 새 일을 행하겠으니 거기에 집중하라 라는 것이죠. 과거 이스라엘은 출애굽 이후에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해서 정복 전쟁을 벌여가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땅에 정착하여 살았습니다. 하지만 사사시대 이후에 왕정시대를 거치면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땅은 바벨론에게 빼앗기고 70년간 포로 생활을 하면서 희망을 잃어버린 처지가 되고 맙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또 다른 제2의 해방 사건을 준비하고 계시다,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제2의 출애굽이라고 하는 바벨론에서의 해방입니다. 이 제2의 출애굽은 첫 번째 출애굽과 비교할 때 연속성과 비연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연속성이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볼 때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이스라엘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행하셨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이 위기 속에서도 이스라엘은 출애굽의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다라는 그러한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 반면에 이 불연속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전과 같이 구원의 행동을 하실 것이지만 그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어떤 새 일을, 기적을 행할 것이다라는 기대입니다. 더 놀라운 기적을 기대하는 이유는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들어와 있는 이 패배주의 때문입니다. 과거 출애굽을 이루신 하나님이시지만, 출애굽의 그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멸망과 포로의 위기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못하실 것이다, 아니 안 하실 것이다라는 절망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당한 이 멸망과 포로의 고통이 왜 일어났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들의 죄악 때문이었죠. 자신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온갖 죄악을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지금 이렇게 포로로 끌려와 있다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죄악으로 버림받은 이스라엘이 그래도 염치가 있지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그 놀라운 기적을 기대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이사야 선지자는 그러기에 이제 하나님이 행하실 일이 더 놀라운 새 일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에게는 구원받을 만한 어떤 자격이나 어떤 공로가 전혀 없습니다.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철저하게 타락한 이스라엘에게는 구원 얻을 만한 의로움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이스라엘의 죄악의 크기를 뛰어넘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범죄에도 불구하고 과거 출애굽 사건을 뛰어넘는 더 놀라운 새로운 출애굽을 일으킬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새로운 출애굽은 이전 경험과는 다른 새로운 출애굽이 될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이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알지 못했던 새로운 방법으로 출애굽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이스라엘은 이전 일을 생각하지 말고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새로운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이미 심판을 받아 멸망당한 그들을 다시 부르시고 모으셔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43장 1절을 보면 우리 함께 다 같이 함께 화면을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지으셨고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의 소유이기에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그들이 불 가운데 가도 물 가운데를 지나더라도 그들을 떠나지 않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셔서 상하지 않게 하시겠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시 구원하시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 이스라엘의 구원자이기 때문입니다. 3절과 4절을 다 같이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누구보다 사랑하십니다. 네, 다른 나라에게 다른 나라를 내주면서 구원하실 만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당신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언제나 끝까지 돌보십니다. 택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돌보시고 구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의 정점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그 사랑을 완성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그들의 구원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이 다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이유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의 힘을 보여주는 증인으로 삼기 위해서였습니다. 10절과 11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 세상에 여호와 하나님은 지음받은 신이 아니라 스스로 계신 자, 이 온 땅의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당신이 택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태초부터 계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할 다른 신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을 막을 자도 없고요, 하나님이 마음 먹으시면 못 이룰 일이 없습니다. 이제 세상은 그 사실을 직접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증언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지혜로는 알 수 없는 방법으로 이루어진 감추어진 사건입니다. 우리는 사실 그 역사 이면을 다 알 수 없습니다. 왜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행하셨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는 믿을 뿐입니다. 19절과 20절입니다. 다 같이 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사막에 길을 내고 광야에 강을 내어서 이스라엘이 걸어가는 그 길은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한 역사와 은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으로 눈이 열린 사람이 아니면 결코 볼 수 없는 역사들입니다. 그럼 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는 그 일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 당신의 백성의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은 가깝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바벨론에서 포로에서 해방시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나아가 새 일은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행하시는 성육신 사건과 십자가 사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 보면 천사가 마리아의 남편 요셉에게 나타나셔서 마리아를 통하여 태어날 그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라는 뜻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입니다. 네, 이처럼 구원이라는 것은 무엇보다 죄로부터의 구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구원의 본질은 죄사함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속하시면서 가장 먼저 그들이 과거에 지었던 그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25절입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한번 용서하신 우리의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바로 도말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죄에 묶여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서를 선포하시고 더 이상 기억하지 않겠다고 하신 그 죄를 내가 끄집어내서 내가 나 스스로 용서하지 못하고 여전히 그 죄악 가운데 머물러서 죄책감에 빠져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이렇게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하셨다. 하나님은 더 이상 내 죄를 기억하지 않으신다. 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새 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이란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생명수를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단순히 죄사함만으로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구원은, 그것은 너무 구원을 협소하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죄사함도 중요하지만 이것은 구원의 시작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새 일의 첫걸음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수를 공급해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윗은 그의 시편에서 물가에 심겨진 나무에 대한 찬양을 했습니다. 물가에 심겨진 나무, 네, 사시사철 물을 공급받기에 그 나무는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언제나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이때 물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구원받은 성도가 누리는 풍성한 삶의 원천을 말합니다. 바로 지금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물을, 곧 성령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은 우리의 삶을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의 그 풍성한 삶으로 인도해 주시겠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풍성한 삶이란 단순히 물질적 풍요를 말하는 게 아니라 영적 풍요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영적 풍요는 내적인 기쁨과 평안 같은 주관적인 감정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드러내는 객관적인 삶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거룩한 생명수를 공급받은 우리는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한 생수를 공급받은 자의 삶의 모습이죠. 하나님 행하시는 새 일이란 세 번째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새 노래를 부르게 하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심으로 우리 안에서 당신의 구원을 시작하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함으로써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그 풍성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격려해 주셨습니다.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게 하는 일입니다. 43장 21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이제 하나님의 놀라운 새 일을 경험한 우리의 삶의 모든 초점은 하나님을 향하게 됩니다. 우리 인생은 이제 하나님의 창조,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나면 우리의 눈은, 우리의 관심은 오직 하나님을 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그 당신의 구원의 계획을 기억하면서 그 창조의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우리의 구원의 최종 단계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한마디로 말하면 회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함께 누리던 그 온전한 관계의 회복, 이것이 바로 구원의 마지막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의 감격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온전하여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창조의 목적이기 때문이죠. 구원은 창조의 목적이 회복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구원을 좀 더 넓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원은 죄사함으로부터 시작하여 거룩한 삶으로 진행되며 하나님을 향한 찬송으로 완성됩니다. 창조의 목적이 바로 하나님을 찬송함에 있기 때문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장차 당신의 백성을 시온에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행하실 놀라운 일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아오는 길에 모든 장애물을 제거할 것을 선포하시면서 광야에서 그 백성들에게 생수를 공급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눈을 열어 그 사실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사실 바벨론에서 해방되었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일상생활도 마찬가지죠. 이번 시험만 합격하면, 이번에 내가 좋은 직장에 취업만 하면, 일만 잘 되면 더 바랄 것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습니까? 세상 일은 그렇게 끝나지 않잖아요. 언제나 우리 앞엔 또 다른 새로운 문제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이 앞으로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정치적으로 해방될 것이라는 그러한 사실이 아니라 지금 그들에게 해방을 외치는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이 창조의 주로, 구원의 주로, 생명의 주로 경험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먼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나를 만나 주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 하나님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진짜 성공이요 구원이요 생명이라는 것을 알았다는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 예언의 말씀이 선포되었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당장 바벨론 포로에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 해방의 때가 언제인지는 아직 모릅니다.
포로 가운데 있는 현실의 그 고통들은 그들의 꿈을 사라지게 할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의 이 힘든 현실은 이사야가 선포한 그 이야기들을 비현실적인 이야기처럼, 꿈같은 이야기처럼 들리게 할 것입니다. 그런 두려움과 불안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창조주요 우리의 왕이시다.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과거의 출애굽 사건을 상기시키고 제2의 출애굽 사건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은 이전보다 더 크고 강한 능력으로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어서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시겠다. 그 하나님을 만나라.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이 바로 지금의 이 비참한 우리의 현실을 이기게 한다. 이사야 선지자는 지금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미래가 불확실하다고 해서 불안해하십니까? 지금의 이 모든 환경이 너무나도 혼란스럽고 고통스럽습니까? 하지만 용기를 내십시오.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한 여호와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신다라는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안에서 온전히 성취되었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살리시고 지금 고난 중에 힘들어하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사실을 우리가 힘써 전하는 것이 오늘 이 땅의 교회와 성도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요 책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나의 삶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는 그 주님을 기대하며 그 주님께 기도하며 그 주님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